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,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무료 사주 상담은 사주 노래방 채널로 방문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 제목, 더불어민주당 황운하 의원 게거품 물어봐야 얼마 안 남았다. 게거품 물어보고 지금 뭐, 뭐 진짜 그 발악을 막 마지막 발악을 해도 이제는 법무부 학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기는 뭐, 어, 지옥행이지 감옥행이지 어디로 가겠어요? 감옥으로 가야지. 자, 그 황운하가 그 청와대 하명수사 지금 아직 재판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황운하 이 의원이 지금 그 우리 내, 어, 그 해, 아, 행안부, 우리, 아, 그 저기 우리 행안부죠. 안, 행정부, 안전, 아, 안행부, 안행부에서 어, 경찰국을 신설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게거품을 물고 있잖아. 그 황운하 의원의 얘기는 뭐냐면 유신시대로 다시 공안 그런 그, 어, 시대로 다시 회귀하는 거다고, 이런 괴이한 아주 기괴한 소리를 하면서 그 경찰들의, 좌파 경찰들을 부추기고 있는 이런 그 아주 거기다 불을 붙이고 있고 지금 게거품을 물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뭐 아무리 게거품을 물어, 문다고 하더라도 세상이 이제는 바뀌었고, 아, 우리나라 법무부에는 검찰국이 왜 있어요? 법무부 말고 검찰청이면 따로 독립청인데 왜 검찰국이 따로 있어요? 이 세상은 뭐냐면 그 힘을 막강하게 쥐고 칼을 쥐고 흔드는 데는 그것을 언제든지 경계를 해야 되고 어디 누군가가 어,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 검찰국이라고 법무부에서 주고, 경찰은 경찰의 힘이 이렇게 커지기 전에는 뭐 그런 얘기가 없었지만 이제는 검찰의 모든 수사권도 다 가져와서 경찰의 힘이 어마어마하고 경찰이 이 세상을 뭐 우리나라를 먼저 좌지우지하는 세상이 됐는데, 당연히 그러면 어 안전행정부에서 그 이, 어 경찰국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것이 이것이 인지상정이고 이게 상식에서 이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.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해도 검찰을 다 지금 없어요. 이 이름만 내비두고 모든 힘을 다 갖고 왔는데 생각을 해보세요. 검수완박을 해가지고 온 세상을 더 떠들썩했는데 그 힘이 어디로 갔냐고. 당연히 경찰청으로 왔으니 경찰청에서 그 힘이 이렇게 넘치니까 당연히 이제 어 경찰국을 신설하는 것이 맞는데, 황운하는 그걸 가지고 여기서 어 뭐 유신 시대로 뭐 공안 시대로 회귀니 뭐 이런 개 이런 뭐 도구 소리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게거품을 물어봐야 얼마 안 남았어요. 왜 황운하가 지금 청와대 하명 수사를 수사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 같이 이거 여기 뭐 힘써갖고 그 모임이라고 있잖아. 뭐 최강욱이하고 김용민이 김남국이 아주 그 강성의 그 그 더불어민주당의 아주 강성의 그 초선 의원들이죠. 근데 지금 최강욱이도 어떻게 됐어요? 최강욱이도 지금 형을 받아가지고 이제 남은 것은 이제 대법밖에 안 남아서, 대법에 남았으면은 국회의원은 뭐, 뭐 따로 날아가는 건 물론이고 뭐 집행유예인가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데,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뭐, 어, 뭐 어디 정치하겠습니까? 나중에, 네, 형을 받았으면은 뭐 집행유예를 받았으면은 이제는 뭐, 뭐 진짜 그 집에서 농사나 짓고 귀향 가야죠. 그리고 김용민이나 김남국 같은 사람들 조국을 얼마나 빨고 챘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어 내가 볼 때는 그 이재명의 비자금이 어디로 이 강성들한테는 들어갔을 것 같아. 내가 그냥 그 합리적인 의심이야. 이재명이가 어 종북 그 주사파의 핵심적인 그런 의원들, 그 그리고 여기 어 진짜 그 북에서 지령받는 어 그런 이제 어 전대협 전대협 출신들 의원들이 지금 다 장악을 하고 있잖아, 더불어민주당에. 그러니까 전대협 의원들 그쪽으로는 비자, 비자금이 많이 들어갔고, 초선 의원 쪽에서도 강성들한테는 제가 볼 때는 들어가지 않았나. 그래서 이 지금 이재명이의 그 대장동, 백현동부터 해가지고 성남 에프씨 그 막대한 돈이 지금 사라진 것이 그런 쪽으로 사라졌다 하는 것이 다 합리적인 의심이고, 세간에서 떠도는 말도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황운하가 최강욱의 김용민, 김남국이 이런 강성들, 이 사람들 나중에 어, 김용민이나 김남국이도 나중에 수사나 조사를 다 받아야 될 거예요. 만약에 이재명이 쪽에서 뭔가 이제 시, 이게 나왔다. 그 고구마 줄거리에서 뭐가 이제 걸려들었다면은 다 조사 받아야 돼, 받아야 돼. 더불어민주당이 다 거의 다 받아야 될 겁니다, 아마. 그러면 나중에 다 어디가 다 학교 가야지. 뭐 법무부가 적용하는 학교, 뭐 내지는 뭐 큰 사람들은 호텔인데 다 학교 가는 거죠. 근데 황운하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황운하는 이렇게 개고픈 물일이 아니지. 이 자기가 진 죄를 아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. 지금 대한민국이 그 청와대 하명수사, 울산시장 하명수사 수사하는 그때 볼 때 거의 다 뭐 대한민국 국민들 다 그렇게 알고 있고 어 있는데 지금 어떻게 이제 세상이 바뀌었잖아. 문재인이가 지금 있어도 보호제 해주는 게 아니라 문재인이도 오늘 내일 이제, 이제 그 어디 법무부 호텔로 가야 돼. 문재인이도 얼마 안 남았어요. 문재인이도 가야 되는데 이제는 자기를 지켜주는 사람 다 없다고. 황운하는 이제 갓 떨어진 끈 신세고, 네? 이거 완전히 진짜 낙동강 오리알인데 뭘 여기다 지금 개거품을 물고 있어. 지금 자기가 반성을 하고, 우리나라의 십삼만 경찰 어, 가족들, 어, 경찰이 십삼만이야. 십삼만 우리 경찰, 대한민국의 진짜 그 진짜 훌륭한 경찰들을 다 욕먹이지 말고 지금 스스로 지금 자기가 어, 석고대죄하고 죄를 받을 준비를 해야 될 사람입니다. 자, 얼마 안 남은 거 보시겠어요? 이 신은 볼 필요 없어요. 신금일주가 이거 지금 신강사주니까 수시도 임수, 임수용신 쓰는 거예요. 이거 용신이 여기 임수가 딱 들어왔는데, 여기 용신이 딱 써 있어. 그리고 밑에 수 깔려 있고 신강사주에. 야, 지금, 아, 이게 지금 그 신왕사주라 보죠. 뭐 신강이 아니라 신왕사주죠. 그러니까 겁, 비, 어, 겁, 비견이 강한 데다가 토가 있으니까 신왕신강인데, 일단은 신은 안 보더라도 임수 용신과 밑에 해수가 딱 돼 있어요. 인해 합목하고 재가 돼 있고, 그래서 임수가 용신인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 금년에 임인년 들어왔어요. 임인년 들어왔어요. 이천이십이 년 임인 들어왔으니까 용신이 쌍신이 되는 거야. 임수가 쌍용신이 되니까는 크게 좋을 건 없다는 얘기야. 용신이 쌍용신이 될 때는 크게 좋은 거야. 그리고 밑에 또 합이 돼 있는데 또 인해합도 되니까 내 자리, 앉은 자리가 불안하게 돼 있어요. 근데 내년 이십삼 년을 가면 이천이십삼 년 내년 계묘년이 돼. 계묘년이 되면 어떻게 되면 식신이 와. 식신. 이 식신운이 와. 그럼 남들은 식신이라고 좋다고 할 거 아니야. 이건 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지. 식신이 좋은 게 아니라 상관 용신을 쓸 때 식신이 오면 불행해지는 거지, 당연히. 상관, 이 상관 용신의 식신을 쓰면은 재앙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년에 계수가 들어오니까는 이게 재앙이 일어나는데 밑에 뭐냐면 묘가 와서 이 월 격국을 때려, 묘유충 격국을. 격국을 때리니까 어떻게 되겠어? 우리 집에 기둥이 다, 기둥뿌리가 다 완전히 흔들리는 형국이고, 거다가 해묘미 목국이니까 내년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뭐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이월 동지만 지나면 어디로 가요? 그럼 감옥 가야 돼. 감옥 가야 돼요. 그 지금 기다리고 있어. 감옥 문이 열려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 남은 기간이 지금 칠월이니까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이월 달부터 시작이니까 내년에는 백 퍼센트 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감옥 간다. 법무부 학교로 가가지고 하고, 이제 그냥 개거품은 여기서 이제 끝을 내고, 이 십삼만, 십이만 육천 명이죠. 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경찰인이, 그 경찰, 우리 대한민국 경찰들이, 그 경찰들 욕먹이지 말고 지금 스스로가 어, 옷 벗고 석고대죄하고 기다리시는 것이 맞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이 황운하, 예, 이 의원의 사주는, 어, 제가 어디 황운하 씨나 황운하 지인 측근들한테 받은 사주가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고, 사주이고, 그리고 이 사주가 이렇게 불행하니까, 어, 지, 그, 이 사주가 아니기를 내가 바라겠어요. 만약에 이 사주가 맞다고 하더라도 자기 심상이 옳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안 된다고. 심상이 잘못되니까 이 사주가 이렇게 상관용신 쓰니까 가지고. 그러니까 상관용신 쓰는 사람들이 정계에 있으면은 다 작살이 나는 거예요. 상관용신은 그냥 예술가라든가 종교인이라든가 자유업을 해야 되는 거지. 어? 무슨 이 상관용신 사람이 쓰는 사람들이 예체능에 있으면 아주 좋아요. 네, 그런 사람들이. 그 다음에 종교 쪽에 종교가도 좋고, 네, 그리고 이 지금 전문 직종 쪽에는 괜찮은데, 나라의 녹을 먹고 나라의 정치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나라의 법을 만들고 이러는 데는 상관용신, 대통령, 이 문재인도 상관용신이고 이재명이 상관용신, 상관용신 쓰는 사람들 입에 거짓말 밥 먹고 달고 살아야 돼, 정치하면. 그러니까 이, 이, 이 사주, 자, 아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 사주라면은 지금 그 황운하의 관상도 그렇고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감옥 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오늘 잘들 이해도 되셨습니까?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